그리고 제가 오늘 얘기 드리려고 했던 게 바이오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딱 터놓고 얘기하면은 사실은 보유 종목 얘기를 절대 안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오픈을 못 하는데 나중에 과연 나보다 바이오 수익을 잘 내는 사람이 있었을까, 그 정도 제가 자신 있거든요. 알테오젠을 제가 처음에 요 구간에서 매매를 시작해서 어 이제 이거는 이제 물렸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추가 매수를 해가지고 평단가를 잘 맞춰놨어요. 그래서 올라오면서 잘 떨궈내가지고 수익을 잘 보고 나왔었고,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항상 어디서 얘기하나요? 제가 위에 올라오면 얘기하나요? 전 리가켐바이오 애초에 이십이 년 말부터 요 바닥 구간에서부터 공략했거든요. 이 구간부터 공략해서 리가켐바이오도 사실은 큰 수익을 보진 못했습니다. 그러나 수익 볼 건 다 챙겨먹고 나왔어요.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죠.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기억이 나는 게 이 수렴할 때, 삼각 수렴할 때 이거 지금 하지 언제 하나요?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에이비엘바이오로 돈 버신 분들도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백이선 여기 공략하잖아요. 여기도 공략하잖아요. 얼마나 쉽습니까 에이비엘바이오. 심지어 여기서도 얘기했어요. 이백이선 타고 있다고. 그래서 이런 거 기준으로 하면서 딱딱 따먹고, 그죠? 그리고 에이프릴바이오 저희 상까지 하고, 이거는 이제 큰 그림으로 봐야 되는데, 제가 에이프릴바이오 처음 매수했던 게 여기 이십이 년이에요. 이때 보로노이를 먼저 시월 달에 진입하고 그 다음에 에이프릴바이오 여기서 진입했거든요. 그래놓고서 여기서 한번 팔고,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매수한 다음에 여기 이만 이천 원인가? 요 정도쯤에, 요 정도 상한가 가고 나서도 한번 더 튀겨먹고 팔고, 근데 이때는 다 팔지 않았습니다. 잔량 남겨놓고 이제 다시 또 재매매를 어, 준비하고 있고 재매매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진행 중이거든요. 그리고 또 어, 운영했던 종목들 중에서 지금 운영했던 것만 얘기하는 겁니다. 뭐 보유 종목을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제가 보유 종목 얘기하면 추종 매매가 생기기 때문에 피곤하거든요. 그리고 보로노이도 요 노랑 시그널 보이시죠? 이때 매매해가지고 어, 또 요때 요때 팔아먹고, 이거는 이제 유상증자 나와가지고 제가 안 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한 게 여기입니다. 다시 해가지고 여기서 해가지고 또 여기서 팔아먹고, 뭐 이것도 끝까지 못 먹었어요. 이건 좀 아쉽습니다. 근데 이거를 안 한 이유는 더 큰 거 먹으려고. 어, 그건 좋은 의미예요. 지금 오픈을 못한다 뿐이지. 그리고 지아이이노베이션 안 했냐? 지아이이노베이션도 했어요. 여기서 잡아가지고 요거 좀 힘들었습니다. 요때 요때 좀 고생은 했지만 이거 애초에 보고 들어온 게 지아이 삼공일 보고 들어왔는데 라이센스 들어온 것까지 보고 적당히 또 이것도 팔아먹고 적당히 팔아먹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 아, 저도 했어요. 에이치엘비 어디서? 진짜 이거는 예술적으로 했거든요. 에이치엘비를 정확히 기억나요. 삼만 이천칠백 원 여기 어, 삼만 이천육백 원인가 칠백 원, 삼만 천육백 원인가 칠백 원, 아무튼 요 가격 둘 중에 하나인데 요날 잡았습니다. 요날 잡아가지고 이것도 잘 튀겨 먹었어요. 어, 바이오에서 손실 본 적이 진짜 많이 없습니다. 가는 도중에 뭐, 어, 수익을 바로 보기도 하고 물리기도 하는 거지만 과정은 있지만 그래도 해 먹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디앤디 파마텍은요? 디앤디 파마텍도 팔월 오일 저점 여기서 해가지고 잘 튀겨 먹었죠. 그것도 여기서 잡아가지고 또 잘 튀겨 먹었죠. 어, 이렇게 다 해먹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에스케이바팜 이거 남들 안 건드릴 때 우리는 건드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것도 지금 벌써 한 삼십 퍼센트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어, 요거 하다가 이제 안 가니까 잠깐 비중 잘라가지고 뭐 했죠? 알테오젠 했잖아요. 어, 이거 셀트리온 비중을 빼가지고 알테오젠 여기서 샀어요. 이십칠만 칠천 원. 어, 한참 얘기했었죠. 그래놓고서 어디서 팔았죠? 삼십구만 원, 삼십팔만 원, 삼십팔, 구 여기서 이제 팔았잖아요. 결국엔 여기서 시간을 끌 걸로 봤기 때문에 뭐 이것까지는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 꼭다리를 어떻게 잡아요, 주식 투자자가. 그, 그런 거 있었고, 어, 그리고 한미약품도 예전에 한번 삼십만 원대에서 해먹고, 유바이오로직스 이런 것들, 유바이오로직스 이것도 저희가 꼭다리 때렸거든요. 여기 하다가 이날 팔았어요. 이날 만 팔천 원, 만 팔천육백 원인가 사백 원인가 꼭다리 때리고 그 다음에 죽고서 지금 못 가고 있는데, 아무튼 유바이오로직스 요것도 해먹었고, 어, 바이오 진짜 많이 해먹었어요. 그 차바이오텍은 우리가, 어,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유상증자 나왔을 때 그냥 털었습니다. 유상증자 나와가지고 털어가지고 갈아태웠고, 아 그리고 하나 더, 한올바이오파마 이거 제가 요즘 브리핑 많이 하니까 이거 가지고 약간 비꼬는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 있는데 웃기지도 않는 소리. 우리 이날 했습니다. 이만 원에 딱 이만 원에 잡았어요. 딱 이만 원에 잡은 물량 팔았습니다. 한번 한번 팔아먹고 다시 샀습니다. 다시 샀는데 그 가격 얼마? 삼만 사천 원대. 부담 있습니까? 그리고 이번에 차바이오텍 잘라가지고 갈아태운 거, 해치태운 거 삼만 이천육백 원. 부담 있습니까? 지금 바로 지척인데요. 물론 이거 못 판 거 좀 아쉬워요. 어, 수익을 못 보고 있는 거 아쉽습니다. 그러나 이거 올라오면은 그래도 손익가 처리해가지고 다른 거 살 계획이 있습니다. 이거 팔아서 다른 거 살 거예요. 어, 삼만 이천육백 원 안 가겠습니까? 지금 당장에? 이 친구가? 한올바이오파마 망했습니까? 어, 그래서 이런 거 가지고 비꼬는 것 같은데 이미 한올바이오파마 남겨둔 물량 이만 원대 물량 아직도 있어요. 아직도 수익권입니다. 어, 그것도 이것도 뭐 더블 가고 뭐 백오십 퍼센트 갔을 때 다 안 팔긴 했어. 왜? 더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는 건데 어디서 바이오 투자를 제 앞에서 주름을 잡는지 가소롭습니다. 그거는 저한테 수익을 인증하고 저한테 덤비셨으면 좋겠어요. 바이오 투자는 제가 정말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이고, 이차전지도 제가 에코프로 쪽은 못, 못했지만은 다른 쪽으로 되게 재미 많이 봤거든요. 이거 말고도 많아요. 이거 말고도 지금 진행 중인 것들도 있고, 어, 뭐 자랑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어, 근데 결국에 제가 항상 얘기 드리죠. 주식 투자는요, 이기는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이기는 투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논리로 얘기 들어보고 싶고, 이차 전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이차 전지도 결국에 이기는 승부 하고 있거든요. 또 이차 전지로 수익이 훨씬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 정도 자랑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그동안 뭐 어떻게 매매하고 운영하는 거 별로 얘기를 안 드려서, 어, 여러분이 어, 얘는 진짜 바이오 얘기는 많이 하는데 수익을 볼까? 어, 라는 의구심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적어도, 어, 수익을 많이 보는 것도 있고, 아니면 손익 처리도 많이 합니다. 손익 처리도 하고 손절은 진짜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손절도 하긴 하는데 진짜 손절 친 거 바이오 쪽에서 특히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그나마 앱클론 같은 거 예전에, 어, 이거 매매를 했었어요. 앱클론도 언제 매매했었냐면은 어, 한 요쯤에서 매매했던 것 같습니다. 요쯤에서 매매해가지고 한번 물려 있었죠. 물려 있다가 올라올 때 팔았어요. 이것도 손실 안 보고 잘 팔았습니다. 왜? 돈이 없으니까. 얘가 이전에 에이티 백일에 대한 기술 이전 기대감으로 들어가서 대기 타고 있었어요. 근데 데이터가 발표했는데도 라이센스 아웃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주가가 급등해. 그럼 뭐해? 팔아야죠. 어, 그 다음에 뭐죠? 돈에 대한 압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육, 칠 개월을 시간을 끌었어요. 근데 이때도 기대감은 있습니다. 라이센스 아웃. 그러나 돈이 안 돼요. 어, 앱클론이 돈 해결이 돼야 됩니다. 작년 사 분기에 자금 유치를 했습니다. 실제로 현금이 생겼어요. 그런데 왜 안 했냐? 데이터 그렇게 좋다고 기대감 실리는데 돈이 선택을 안 했습니다. 앱클론에는 이때는 돈이 들어와 있는 게 느껴졌어요. 근데 돈이 나갔습니다. 이거는 단순하게 외국인 기관으로 보는 게 아니라 거래 대금과 이 주식의 움직임을 봐야 되거든요. 그런 것들로 감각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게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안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 사고를 나고 안 나고 이걸 보는 게 아니라 돈이 선택이 안 되는 종목은 매우 조심해서 접근을 해야 된다. 이런 관점으로 얘기를 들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러잖아요. 돈이 없는 기업을 만지지 말자. 특히 바이오 쪽에서. 그리고 대주주를 봐야 된다. 이런 건 계속 얘기 드리잖아요. 그리고 어 저도 예전에 어 하나 손절 친 거 있는데 샤페론 손절 쳤거든요. 요거 들고 있다가 우리 어, 브이아이피 종목이었는데 요거 해지까지 다 해드립니다, 여러분. 어, 여기서 들고 있다가 여기서 이제 이거는 선을 넘었습니다 하고 지금 가격대에서 손절을 쳤어요. 이거를 바로 팔아서 산 게 뭐냐? 이때 딱 시기 보이시죠? 바로 십이월 달입니다. 십일월, 십이월 요때 잘라가지고 산 게 에이치엘비예요. 요걸로 해지 다 해드렸어요. 그러니까 바이오도 그냥 뭐 문제가 생기면은 저 그냥 눈 안 감습니다. 문제될 바이오도 웬만하면 안 하지만 넘어야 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으면 자른 다음에 해지로 최소한 손익가까지는 맞춰가지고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오 한 거 수습 못해가지고 끝낸 적 단 한 번도 없어요. 어, 다 진행 잘했고 항상 수익 먹고 나왔고, 시간이 이제 짧게 걸리냐, 어, 바로 올라가냐, 시간적으로 바로 가냐, 조금 어, 시장에 업황이 안 돼서 좀 시간을 끌다 가냐, 그 차이지 바이오로 깨먹은 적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심지어 이차전지도 단 한 개 딱 하나 깨먹고 그것도 이제 해지도 했거든요. 딱 하나 이제 해지 들어간 게 어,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정도는 손절 쳤는데 다른 거 수익을 내서 또 커버했습니다. 항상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차전지든 바이오든 좋은 결과를 항상 뽑아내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수익률 가지고 자랑을 할 수 있을까? 작년에 시장 구 개월 빠졌습니다. 구 개월 연속 빠질 때 저보다 과연 잘 방어를 했을까? 이런 거는 좀 저는 의구심이 드네요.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전 자신 있게 또 이 기회에 피력을 해보려고 어, 얘기하면서 오늘 이렇게 저는 매매 이런 식으로 하, 했었다, 또 이런 식으로 또 이런 관점으로 투자를 한다라는 것들 알리기 위해서 오늘 또 영상에서 어, 말미에 이렇게 붙여봤습니다. 네, 아무튼 뭐 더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렇게 간략하게 마무리해볼게요. 좋은 오후 되시고요. 어, 이런저런 환경들, 우리 시장의 어, 악재 요소들이 다 사라지고 있으니까 어, 우리 시장 또 좋은 시대 보이는 거 기대해 봅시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좋은 오후 되세요. 안녕.